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코인투자 솔루션의 강주편입니다. 오늘 에이다코인에 대해서 향후 전망 브리핑 해드리겠습니다. 에이다코인이 현재 502원선에서 거래가 진행 중인 가운데 있습니다. 지난 영상부터 먼저 복귀해보죠. 제 영상을 많이 보신 분들은 좀 지루하실 수 있는 내용들이겠지만 오늘 좀 중요하게 봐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에이다코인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계속 말씀드렸듯 이 505원선을 돌파하고 이 부분에서 박스권을 형성하며 횡보하는 양상이 나타난 이후 그 다음에 하얀색 굵은 선이 보이시죠? 이 하얀색 굵은 선이 200일 장기 이평선인데 영어로 200EMA라고 합니다. 이 200일 장기 이평선은 추세를 파악하는데 굉장히 중요하게 쓰이는 지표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그 지표를 뚫고 올라가야지만이 더한 상승세를 그려볼 수 있는 시나리오를 그릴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지난 영상에서부터 계속 말씀드렸던 이 505원선을 드디어 이 retesting하는 단계에 이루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여기 꼬리가 위로 생긴 이 양봉 캔들 보이시죠? 몸통은 여기에서 생성 중인데 이 부분이 지금 502원 부근 혹은 503원 부근에서 횡보 중이고, 현재 이 구간까지 꼬리가 생겼다는 것은 현재 매도세가 강세를 이루었기 때문에 현재는 가격이 떨어졌지만 계속 이 구간을 제가 상승 관점에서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던 이 505원선 구간을 계속 retesting 중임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과 내일이 중요한 날일 것 같은데요. 이 505원선을 확실하게 뚫고 안착하는 그림이 나오냐, 아니면 여기서 저항을 받고 다시 하락하는 그림이 나오냐, 이 두 가지 경우의 수에 따라서 향후 전망이 굉장히 많이 바뀝니다. 에이다코인이 우리 영상을 통해 꼭 짚고 넘어가야 할 하락 관점과 상승 관점 말씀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본격적으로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 딱 1분만 집중해서 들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제 유튜브가 여러분들의 관심 속에서 아주 미약하지만 조금씩 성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구독자가 한 분씩 늘어갈 때마다 그렇게 기분 좋을 수가 없는데요. 이런 구독자분들의 감사의 마음을 담아 제가 운영 중인 코인 공부방 텔레그램 방이 있는데 유료로 전환될 예정이었는데 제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이나 구독자분들께는 무료로 입장하실 수 있도록 올해까지만 무료 입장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 텔레그램 방은 뭐하는 곳이냐? 지금 현재 245분이 입장해 계시고 매일 코인 시황과 급등할 종목들을 받아보고 계시는데요. 바쁜 현대사회 속에서 코인 시장은 하루가 다르게 가격 변동이 심한데 가격이 폭락했을 때 매도 타이밍을 놓치셨거나 가격이 떡상했을 때 매수 타이밍을 놓치셨던 그 경험이 다들 한 번씩은 있지 않으신가요? 급등 시그널이 포착돼서 영상을 찍었는데 업로드는 보통 저녁에 진행이 되죠. 저녁에 영상을 확인하시고 들어가 볼까 하셨다가 이미 상승이 나와서 매수 타이밍 놓치셨던 분들을 위해 빠르게 급등 코인 정보 유튜브보다 먼저 텔레그램 방을 통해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공부방 혹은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확인하는 대로 문자 보내드리고 있으니 돈이나 금전을 요구하지 않고 오로지 여러분들의 유튜브 구독으로 입장료를 받고 무료 입장 도와드리고 있으니 급변하는 코인 시장에서 실시간 정보들 받아보시길 바라겠고요. 영상 후반부에 텔레그램 방에서 어떤 내용을 공유해드리는지 또한 최근 급등했던 순간에 매수 들어갔던 종목까지 자세히 알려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에이다코인이 제가 이 지난 영상에서 그려둔 이 추세선을 따라서 횡보 중인 가운데 있었습니다. 계속 이 부근에서 계속 지지를 해주며 상승하는 추세를 이어오고 있었는데요. 드디어 저항선으로 작용할 것 같았던 이 505원선을 드디어 도착을 했고 지금 현재 아니나 다를까 저항으로 작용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말이죠. 이 추세선을 따라서 횡보 중인 이 에이다코인이 현재 이 저항선을 뚫지 못하고 다시 한번 하락이 나오면 이는 추세선을 깨고 나오는 이러한 하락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해서 보셔야 되고, 만약에 505원선을 뚫고 안착하는 그림이 나온다라면 이는 새로운 상승을 위한 시나리오를 그려볼 수 있는 첫 번째 조건이 완성이 되기 때문에 제가 누차 말씀드리고 있는 오늘과 내일이 에이다코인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날이 될 것임을 확신할 수가 있습니다. 505원선을 확실하게 뚫는다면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부터 계속 똑같은 관점에서 말씀드리고 있는 505원선 횡보 후 200일선 돌파하면 이때 매수를 들어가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 200일선을 뚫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게요. 자, 여기 보시면 작년 이맘때 보여줬던 이 하락장인데 200일선 아래에서 횡보 중이다가 지금 여기 보시면 200일선을 뚫는 차트가 나왔죠. 200일선을 뚫었을 때 이 상승을 갈 수 있는 길이 열렸기 때문에 이러한 고점을 갱신하는 차트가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현재도 똑같아요. 과거에 보여줬던 이 상승세 직전 200일선 아래에서 횡보 중인 이 차트랑 현재 200일선 아래에서 횡보 중인 이 차트 굉장히 비슷하지 않겠습니까? 제가 200일선을 계속 강조하는 이유가 200일선을 뚫었을 때 큰 상승을 바라볼 수 있는 차트를 이 에이다코인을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는 것처럼 전고점을 갱신하려면 일단은 이 200일선부터 돌파를 해야 합니다.
이게 완성이 돼야지 전고점을 뚫는 캔들이 나올 수 있고 추후 대불장 시즌에 보여줬던 3,000원 중반대 가격 라인까지 가격 상승을 기대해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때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좀 더 자세히 볼게요. 이때도 200일선을 확실하게 뚫었을 때, 하얀색 실선이 200일선이라 말씀드렸습니다. 200일선을 확실하게 뚫었을 때 이 고점을 갱신하는 차트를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었던 것처럼 200일선 아래에서 가격이 횡보한다면 계속 하락세가 나타나고 있음을 확인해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즉 200일선은 그만큼 추세를 확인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지표이고, 이 고점을 뚫기 위해서는 먼저 200일선을 돌파해야 합니다. 이게 먼저가 돼야지 이 고점을 바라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근데 저항으로 작용하고 있던 부분이 바로 이 505원선 부분이죠. 이 505원선을 확실히 뚫어야지만이 200일선을 돌파하는 그림을 그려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입니다. 근데 현재 나타나고 있는 이 캔들 505원선을 계속 저항을 뚫으려는 움직임들이 보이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과 내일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요. 하지만 여러분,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이 저항을 받고 다시 한번 내려오게 된다면 추세선을 깨고 내려가는 하락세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 관점도 꼭 주의해서 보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바라보고 있는 시나리오는 이런 거죠. 이 추세선을 따라서 횡보하다가 저항을 뚫고 안착하는 그림이 나오면서 안착하는 그림이 나오고 상승을 바라볼 때 이 상승하는 시기가 11월 미국 대선 시기와 맞물려 있죠. 그 시기와 맞물려서 상승장이 일어나게 된다면 이는 엄청난 불장을 기대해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해가 되시길 바라겠고요. 네, 여러분, 앞서 영상에서 제가 운영 중인 텔레그램 방을 통해서 어떤 내용들을 공유해 드리는지 알려드린다고 했었죠. 지금 보고 계신 자료는 최근에 공유해드린 급등 종목 문서인데요. 아무래도 최근에 공유해드렸고 정보만 빼가려는 사람들 때문에 이렇게 모자이크 처리를 한 부분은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렇게 급등 코인과 더불어 왜 급등할 수밖에 없는지, 어디까지 급등할지, 매수가와 매도가 그리고 손절가까지 자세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뒤에 내용은 좀 더 여러분들께서 이해하실 수 있도록 훨씬 더 많은 근거와 자료들을 가지고 설명을 한 부분이고요. 한 예시로 최근에 급등했던 코인, 수이코인이 있습니다. 한 달 동안에 200%가 넘는 상승 추세를 보여준 코인이죠.
정말 어마어마한 상승 추세였습니다. 제가 이 상승 시그널을 포착한 것도 여기 보이시면 날짜 보이시죠? 9월 18일에 아침에 보내드린 급등코인 정보에서 제가 지금 바로 매수하셔라 말씀을 드렸고, 이때 매수를 들어갔던 분들이라면 현재 100%가 넘는 수익률을 올리고 계십니다. 이때 상승할 수밖에 없었던 관점들을 지난 수익코인 영상들을 통해 자세히 브리핑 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유튜브에 영상을 올리기 전에 이렇게 텔레그램 방을 통해서 미리 고지를 해드립니다. 혹은 이런 분들도 계실 거예요. 아, 나는 텔레그램 방 입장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고 코인에 처음 입문하고 혼자 공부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 텔레그램 방 별도 입장을 원하지 않으시고 자료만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도 코인 공부 자료와 더불어 그분들께는 따로 일일이 급등할 코인 정보 문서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로 공부방 혹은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공부방이라고 하신 분들께는 텔레그램 방 입장을 도와드리고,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께는 제가 개인별 문자 공유 리스트에 넣어드려서 매일매일 코인 시황과 뉴스 그리고 급등할 종목과 코인 공부 자료까지 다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돈 일체 받지도 않고 여러분들의 돈이 일체 나가는 일도 없습니다. 이 번호는 지극히 제 개인 번호고 올해까지만 무료로 이 프로모션 진행하니까요. 올해가 지나기 전에 빠르게 이 프로모션 받아보시길 바라겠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엔 더 좋은 영상, 더 알찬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